안녕하세요. 태경맘다육입니다. 오늘은 시월 십오일 지금 오전 열한 시 한 반 정도 되었고요. 음, 제가 오늘 딸내미 방 걸이대, 어, 유기들을 좀 찍으려고 했는데 반대편 베란다에는 햇빛이 없다 그랬잖아요. 해가 너무 없는 거예요. 해가 너무 없어서 화면이 유기들이 너무 이쁘게 잡히질 않아서 제가 어, 딸내미 방 있는 걸이대에 있는 이 핑크루비 적심한 아이를 좀 앞으로 <laughs> 가지고 왔거든요. 얘만 지금 앞쪽은 햇빛이 굉장히 강해요. 강해서 여기는 제가 어제부터 제가 용기를 내서 앞 베란다는 차광막을 한번 벗겨봤거든요. 벗겨봤는데 어, 해가 너무 강해서 겁이 나서 다시 <laughs> 차광막을 했거든요. 앞베란다는 해가 너무 강해서 해야 될 것 같고, 또 뒷베란다는 제가 차광막 안 한 지 좀 오래되었고요. 뒷베란다는 뭐 오후 늦게 뭐 스쳐 지나가듯이 뭐 살짝 해가 비치고 지나가는 자리라서 음, 뒷베란다는 차광막을 안 씌우고 앞베란다는 차광막을 벗겨 보려고 했는데 아, 안 되겠더라고요. 얘네들이 또 한번 화상 입으면 되돌릴 수가 없잖아요. 기간이 많이 걸려서. 어, 요 아이는 딸내미 방 걸이대에 있는 핑크루비인데, 음, 화면이 예쁘게 잘 안 잡혀서 제가 앞으로 잠깐 가지고 와봤답니다. 음, 핑크루비. 와, 너무 이쁘죠? 여기 색감 든 거 보세요. 와, 빡빡하게 정말 빡빡합니다. 요, 요 보면은 요 뒤편에도 요렇게 정말 빡빡하죠? 여기는 지금 해가 강해서 화면빨이 <laughs> 좀 잘 받거든요. 요렇게 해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. 요렇게 해야지 제가 좀 자세히 보지, 뒤에서는 이렇게 꺼내서 볼 수가 없으니, 음, 이렇게 앞베란다 애들은 지금은 해가 굉장히 강하거든요. 음, 여기도 앞베란다도 오후 한, 한 두 시 정도 넘어가면은, 어, 해가 여기는 안 비쳐요. 음. 자, 아, 요거는 제가 어제 다이소 뭐, 뭐 사러 갔다가 이거 하나 천 원 하는 거예요. <laughs> 예뻐가지고 요 두 개를 한번 사왔답니다. 음, 귀엽죠? 요렇게. <laughs> 음. 그리고 여기는, 어, 화이트 그리니. 화이트 그리니가 제가 베란다 안에만 있다 보니까 얘네도 햇빛을 좀 봐야지 백분이 좀 많이 앉잖아요. 뭐 얘는 지금 밖에 나가지를 못해서 자리가 없거든요. 밖에 나갈 자리가. 어, 요렇게. 음.
하고 여기 청옥, 청옥은 제가 두 달 전에, 어, 적심을 해서 다 목대 커팅을 해가지고 제가 심었던 아이인데, 물 반응이 여기, 여기만 물 반응이 오는 거예요. 여기만 빵빵하게 터지듯이 물 반응이 오고, 여기는 또 물 반응이 또 잘 안 와요. 여기는 쪼글쪼글하고, 어, 같은 날 심었는데도 요 어떤 아이는 물 반응을 요렇게 짱짱하게 하고, 또 어떤 아이들은 쪼글쪼글. 얘네들이 지금 두 달이 다 됐는데 물 반응을 안 하는 거 보니까 뭐 뿌리가 좀 이상이 있는 건지 일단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음. 그리고 아, 지금은 뭐 얘네들, 어, 합식한 아이들. 어, 라울도 지금 밖에 나가면 물이 많이 들 텐데 자리가 없어요. 자리가 없어서 이 라울은 계속 지금 안에만 있고요. 음. 제가 저 옆에 여기는 다이소, 다이소 걸이대 요거 이천 원 하거든요. 어, 저번에 제가 보여드렸는데 뭐 하나라도 더 내놓고 싶은 마음에 요렇게 요 두 개는 플로리디티랑, 어, 실루엣은 두 개는 나가 있고요. 음, 요렇게 이제 얘를 가지고, 어, 이제 뒷베란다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음. 자, 여기는 딸내미 방 걸이대로 다시 왔고요. 어, 핑크루비가 저 자리에, 네, 핑크루비를 제가 보려면 요렇게 확대해 가지고 요렇게 봐야 되거든요. 요렇게. 음. 여기는 이 시간에 해가 없어요. 지금 오전 열한 시 반에는 해가 없고, 와, 여기는 또 추워요. 아, 베란다는 덥고 <laughs> 여기는 춥고 바람도 많이 불고, 어, 여기는 거의 뭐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된 아이들이 있기에 딱 적합한 곳이죠. 음. 어, 지금 화면이 좀 어두워가지고 지금 요 슈퍼 미니마가 끝에 살짝 물이 들어왔어요. 콕콕콕. 음, 들어왔고, 그리고, 어, 가까이 지금, 어, 가까이 이 홍등이 앞전에 한 십 일 전에는 물이 거의 전혀 안 들었었잖아요. 음, 며칠 사이에 요렇게 빛감이 들어왔답니다. 홍등이. 음. 그리고 더스틸로즈 얘도 지금 빛감이 보랏빛이 좀 더 진해진 것 같고요. 얘가 물을 주고 나면 자꾸 쩍벌이 돼가지고 제가 밑에다가 휴지를 조금 받쳐놨어요. 음, 휴지를. <laughs> 음. 얘네들이 물 줄 때, 이렇게 물 줄 때 형태가 조금 벌어지잖아요. 그때 요렇게 휴지를 좀 깔아주면은 요렇게 좀 고정이 되거든요. 벌어지는 게. 음. 그리고 또 요 아이 데볼루션. 음. 이 아이는 제가 한 달, 어, 만에 물을 준 것 같아요. 음, 보기에는 잎장이 얇아서 물거품이 좀 많을 것 같은데 의외로 물거품이 좀 빨리 안 오더라고요. 이 아이는. 요 이제 분홍빛이 올라오잖아요. 음, 이렇게 프릴이 잡혀가지고 약간 꽃다발 같죠. 음. 근데 저 분홍빛이, 어, 자꾸 하엽이 돼서 좀 떨어져가지고, 음, 그리고, 어, 이 아이는 그때, 어, 반쪽짜리 아이죠. 에보니. 잎이 하나 떨어져서, 어, 택배로 온 아이, 요렇게 물이 들었답니다. 예쁘게 물이 들었죠. 의외로 이 아이가 물이 좀 빨리 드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를 제가 분갈이를 언제 했지? 한, 잠깐만. 어, 분갈이를 팔월 이십구일 날 했네요. 음. 분갈이 한 아이가 물이 빨리 안 드는데, 어, 이 아이는 좀 빨리 든 것 같아요. 음. 그리고 이 아이는, 음, 레드콘. 레드콘이 얘가 이제 중간 입장에서 물이 이제 살짝 올라오기 시작했거든요. 음. 얘가 원래 색감이 좀 진했는데 제가 분갈이를 요 화분에 또 새로 해주었어요. 여기 자구가 너무 좀 파묻혀가지고, 음, 이렇게 해서 색이 여기서부터 새로 들고 있네요. 음. 그리고 얘는 루돌프, 얘는 프리티. 음. 얘 파랑새는 한번 치마를 입으니까 이게 복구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위로 올라오질 않네요. 여기도 뒷베란다는 해가 많이 없어가지고 어, 얘가 좀 보기 싫어가지고 다른 애를 심을까? 얘를 파고 <laughs> 생각 중입니다. 얘는 플라리아트는 어, 얘 색감이 좀 화사하게 좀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 좀 어두운 핑크색이죠. 음. 그리고, 음, 이 아이 파이브스타. 아, 얘도 좀 꺼내면 이쁜데 되게 얘 싱그럽거든요. 어제 물을 주었는데. 음. 그리고 얘는 레드몰로, 얘는 빵빵하고 저 끝에는 플로라. 음. 그리고, 아, 라울이, 어, 여기는 해가 많이 없어도, 어, 저녁에 좀 스쳐 지나가는 해를 받아서 그런지 이렇게 얘는, 어, 라울은 요즘 나가면 물이 잘 드는 것 같아요. 요 분홍빛으로 나잖아요. 분홍분홍 하잖아요. 앞베란다 걸이대의 라울은 정말 지금 이제 불타오르거든요. 분홍빛이. 어, 어, 여기도 정말 예쁩니다. 자, 어우, 근데 역시 춥습니다. <laughs> 어, 이제는 밤에는 보일러를 안 틀면은, 어, 춥더라고요. 음. 자, 오늘도 자, 즐거운 일요일 되세요. 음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